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제커플 계란빵의 니다입니다. <laughs> 이렇게 생얼굴로 나왔는데 오늘은 <laughs> 혼자서 대부분 방을 옮길 거예요. 큰 방에 있는 것들 이제 컴퓨터 책상이랑 컴퓨터랑 서랍장 작은 방에 옮기고, 작은 방에 있는 침대랑 화장대를 큰 방에 옮기고 이렇게 할 건데 같이 해봅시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이 침대를 큰 방에, 이 화장대를 큰 방에 옮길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서랍장이랑 이거 컴퓨터 작은 방에 옮기고, 아마 침대를 이렇게 놓을 거예요. 화장대를 여기거나 이거를 좀 이쪽으로 밀어서 여기다 놓거나 할 건데, 그리고 안 어울리는 거에 시티지를 붙일 거예요. <laughs> 다 하얀색으로 할 생각인데 침대만 그 색깔로 놔둘 수 있고 화장대에 붙일 것 같고, 일단 보겠습니다. 남편 바지 지금 이거 위에 있는 거랑 여기 밑에 있는 거랑 다 옮겼고, 이제 이거를 분리시켜야지. 여기 다 뺐어요. 여기 인터넷만 있고 이거 인터넷을 이제 연결하고 오실 건데, 여기 이걸 그냥 끌고 가면 되니까. 아, 이거 색깔 짜증나네. 여기서 다른 색깔 보이고. 아무튼 그리고 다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보세요.
이거 큰 방인데 남편 오면 이거 같이 옮길 거고, 이것도 하얀색 시트지 붙일 거예요. 저 원래 이거를 하얀색으로 시켰는데 하얀색 아니더라고요. <laughs> 이거 하얀색 시트지 붙일 거고, 여기 있는 것들 작은 방에 갈 거고, 여기도 이제 내가 여기서 보이네. <laughs> 여기 컴퓨터 올 거고, 이제 남편 자리.
내 자리에?
응. 마이크 뺐네?
응?
마이크 뺐네?
무슨 마이크? 안 뺐어. 자리가 안 나와. 빼야돼, 빼야돼.
뭐해?
어?
뭐해?
머리 말려.
그걸로 말리면 어떡해?
아니, 드라이기가 없는데 어떡해. 막, 드라이기 망가졌어. 사줘.
밑에 있잖아. 가지고 오면 되잖아. 지금 왔대잖아.
아, 귀찮아. 똑같아. 송풍이야, 송풍. 더 깨끗한 바람.
아, 참.
아, 좋았어. 어지럽다. 어지러워.
나 봐봐.
아, 이거, 이제, 아니. 아, 이거, 아, 그렇지. 아니. 아, 예. 아니야. 아, 아니, 손 아. 이거 맛있다. 아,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 이거 달아.
내일 몇 시에 할 거예요?
아, 마지막.
몰라.
아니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이거,
네.
콧물 봐. 콧물 한번 닦을까?
엄마가 불러요.
맘마 먹어야지. 살을. 응? 태연아.
물이 없네.
뭐?
싸우지 마. 야, 그만! 너무 빨라!
은채야, 해봐. 오빠 뭐해?
언니, 여기 어린이 새로 생겼어.
이거 삼촌 뭐야, 이거 강아지야?
언니 나와야 돼.
나도.
언니 살살. 야, 우리 내가 4,000원 가지고 왔으니까 1,500원, 1,500원.